뉴욕 붓다 라디오 방송. 물소리, 풍경소리. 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회당 도범 큰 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의 한자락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파도의 푸른 목소리. 내 귀는 소라껍질. 파도 소리가 하, 그립다. 콕토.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매스컴과 접하는 시간이 무척 많아졌으며 거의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방송 뉴스를 듣다 보면 분노를 느끼게 하는 사건들이 연일 보도되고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매스컴을 통해 들은 뉴스 때문에 날마다 분개하며 살고 있기도 합니다. 고장난 녹음기 같이 사건 사고 이야기만 반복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의 삶보다 남의 삶에 관심이 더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전염병이 있는 환자를 멀리해야 하듯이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불평불만의 독이 자기도 모르게 전염되고 닮아갑니다. 매스컴에서 보도하는 것처럼 세상이 그렇게만 돌아가는 것 같고 자신도 모르게 불신하는 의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흙탕물이나 오염된 물이 흘러들어와 맑은 물을 흐리게 하듯 밖에서 일어난 일들이 집에까지 이어져 혼란스럽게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반복되는 생활 속에 갇혀 흐르지 못하거나 고여 썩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틈만 나면 텔레비전 채널만 돌리거나 컴퓨터 속에 들어가 흥미거리를 탐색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누구나 가끔씩은 티비나 컴퓨터 등 갇혀있는 공간에서 벗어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혼자만의 시간과 신선한 환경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길을 가다가 자동차에 치여 죽은 짐승들을 가끔씩 보게 되며 까마귀가 날아와 달리는 자동차 사이사이를 교묘하게 피하면서 포식을 하는 것도 봅니다.
까마귀가 위험을 무릅쓰고 먹이를 포기하지 않듯이 생태계는 경쟁적이고 도전적이며 더불어 스피드까지 갈수록 탄력이 붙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운전하다 보면 대부분 질서를 유지하지만 곧잘 앞차를 추월했다가 뒤차에 따라잡히며 앞서거니 뒤서거니 경주하듯 달리기도 합니다. 어느 때는 오 분 빨리 가려다 오십 년 빨리 간다는 표어를 망각한 채 달려가다 단속하는 경찰에 적발되기도 합니다. 바쁘지 않을 때도 속도에 중독이 된 현대인들은 자신도 모르게 제한 속도를 초과하며 곧잘 다른 차를 앞지르곤 합니다. 어쩌면 후회스러웠던 지난 날을 등지고 싶었던 생각만큼 더 멀리 그리고 빨리 달아나려는 잠재의식의 작용인지도 모릅니다. 경쟁과 속도로부터 해방되거나 아니면 새장 안에 있는 새처럼 갇혀있지 말고 자유로운 생각으로 날개를 펴보십시오. 어둡거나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새로운 계기의 창을 열고 나설 때 자기가 찾는 이상의 세계가 보일 것입니다. 실질적인 현상과 의식적인 상상력이 적절한 간격으로 다가갈 때 찾는 일들이 서서히 나타납니다. 생각이 바뀌기 전에는 삶도 새롭게 바뀌지 않고 삶이 새롭게 바뀌지 않는 한 의식도 바뀌지 않습니다. 요즘같이 무더울 때 바닷가에 나가보면 막힌 가슴이 확 트이며 갈매기나 물오리같이 자유로워지는 기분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아득히 물무늬를 일으키는 은빛 여울이 있으며 수평선 그 너머에서 밀려오는 푸른 목소리의 파도가 있습니다. 바다는 갈 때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느낌이 새삼스러우며 상쾌한 바닷바람은 머리를 식혀줍니다. 바다가 잔잔하고 투명할 때는 마음도 따라서 고요해지고 편안해지며 파도가 넘실댈 때는 율동적인 활력을 되찾게 해주는 곳입니다.
물소리 풍경소리, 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회당 도범 큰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 한자락과 함께 하셨습니다.